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인사 나눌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힘으로는 아, 마땅히 사랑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지요. 그 사랑으로 우리는 사랑하고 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몇 해 전에 유행했던 단어인데 소확행이라는 단어 혹시 한번 들어보셨나요? 한 번씩 한번 들어보셨지요? 어, 이 소확행이라는 단어는 일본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소설가가 레이먼크 카번의 단편 소설 A Small Good Thing이라는 제목에서 따온 새롭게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앞에 나와 있죠. 소확행이라고 되어 있고 A Small Good Thing이라는 제목에서 이 소확행을 따온 것입니다. 그래서 의미는 a small, 그러니까 작은, 작지만 good thing, 좋은 것. 소확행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소확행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러한 것이죠. 어, 자신이 좋아하는 카페에 가서 그날 갔는데 어, 하필 또 제가 좋아하는 음악이 나오는 겁니다. 그때 제가 좋아하는 음료를 한 잔 들이키는 것. 이것이 소소하지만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행복인 것이지요. 어, 이러한 소확행이 일본인 젊은이들 사이에서 이 소확행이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러자 일본의 앞선 세대들, 그러니까 이제 연세 지긋하신 세대들이 이 젊은이들을 비판하였는데, 왜 비판했느냐 하면 젊은이들이 큰 꿈과 비전과 야망을 가지고 이를 이루어가는 데서 행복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작은 것에서, 소소한 것에서 행복을 찾는다는 것이 너무 소심해 보이고 한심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이 열풍이 불었고 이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소확행 열풍이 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젊은이들도 이 소확행, 그러니까 작고 소소하고 작은 것들에 대해서 행복을 느끼고 싶어하는 그러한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은 왜 이렇게 소소하고 작은 것에서 확실한 행복을 느끼고 싶어 했던 것일까요? 아마 제 생각에는 젊은이들이 분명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제는 유월 이십오일이었지요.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 칠십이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육이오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만큼 우리에게서 모든 것을 앗아가 버린 그러한 전쟁이었습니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 현재 우크라이나에 러시아와 전쟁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한 도시는 포격을 맞아서 한 구십 퍼센트가 파괴가 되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구십 퍼센트가 파괴가 되었다는 것은 사실은 다 파괴가 됐다는 얘기겠지요.
그러니까 이처럼 육이오 전쟁도 모든 것이 파괴되고 사실은 남아있는 것이 얼마 되지 않을 만큼 정말 처참한 그리고 비참함을 우리에게 안겨준 그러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쟁의 폐허 위에 그 뒤에 세워진 전후의 세대들은, 전후 세대들의 바람은 오직 한 가지 이것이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밥 한 끼 배불리 먹어보는 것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시절 만남에 하는 인사가 무엇이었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그죠? 안동에는 식사하셨니까? 밥 먹니까? <laughs> 예, 그렇게 묻는 것이 워낙 이제 못 먹고 사니까 그렇게 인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떠합니까? 더 이상 그 누구도 배 곪을까 걱정하지 않는 시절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배만 곪지 않으면 모든 것이 괜찮을 것 같아서 그것만 바라보고 지금껏 달려왔는데 사실 달려와 보니 어떠합니까? 배부른 것이 다가 아닌 세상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밥을 먹을 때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고민 걱정하는, 그래서 한 끼 그냥 배만 부르는 것이 다가 아니라 어, 한 끼를 먹어도 만족할 수 있는 것을 먹어야지 내가 행복한 그런 시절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어, 현재 대한민국의 경제는 세계에서 한 십 위에서 한 십일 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대단한 일이지요. 세계에 한 백구십오 개국 정도 되는 나라가 있는데 어, 그 중에서 꼴찌하던 나라가 십 등, 십일 등이 되었으니까 정말 민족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육이오 이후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빠르게 성장하는 국력과 함께 개인의 소망도 함께 이루어지는 그러한 시대를 살았습니다. 국력이 신장하니까 그래서 국가의 모든 수준이 올라가게 되면서 그래서 개인의 소망도 함께 이루어지는 그런 시대를 살았지요. 비록 배굶지 않으며 헐벗지 않을 때도 있을지라도 모든 것을 이루고 그 이상을 이루는 우리는 그러한 시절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러한 시절이 아닙니다. 저성장 시대이지요. 십 등에서 구 등으로 올라가는 것은, 우리 한 단계 더 위로 올라가는 것은 아마 백구십 등에서 십 등 올라가는 것만큼 힘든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젊은이들은 더 이상 크고 불확실한 비전에 자신의 꿈을 두지 않고 작지만 확실한 것에서 행복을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 중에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는 조금만 공부를 하면 반에서 한, 한 삼 등, 사, 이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모님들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거기에 조금 말에 어폐가 있어요.
반에서 사 등, 삼 등 하는 애들은 한 등수를 올릴 때 공부를 조금 해서는 올릴 수가 없습니다. 조금 해서 올라간다는 것은 안 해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 등에서 삼 등 올리는 것은 정말 힘이 드는 일입니다. 이 등에서 일 등 올라가는 것은 내 힘으로 되지 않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지 올라갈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꼴찌에서, 그죠? 한 십 등 정도까지 올라가는 것은 조금만 공부하면 신경 쓰면 올라갈 수 있는 일이죠. 아마 대한민국의 국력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과거에 못 살 때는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러한 시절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사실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고 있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젊은 세대가 연애, 결혼, 출산 이 세 가지를 포기했다고 해서 삼포 세대, 연애, 결혼, 출산. 여기서 두 가지를 더 추가해서 취업, 내 집 마련을 포기했다고 해서 오포 세대. 칠포 세대를 무엇을 포기했을까요? 건강, 외모를 포기했다고 합니다. 구포 세대는 인간관계와 희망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세대는 완포 세대, 모든 것을 다 포기했다고 완포 세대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성세대들은 앞에 이야기했던 것들 정말 당연하게 우리가 살면서 이루어왔던 거지 않습니까? 하나씩 이루어가며 행복을 느꼈던 것을 요즘 젊은이들은 그것을 꿈꿀 수가 없는 그런 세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그래도 삶에서 행복을 느끼고자, 그래도 삶에서 행복을 느끼고 삶을 연명하고자 소확행, 그러니까 소소한 곳에서라도 행복을 느껴보자는 것이 지금의 젊은 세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이러한 시대에, 그지요? 그런데 사실 어, 이러한 문제들이 어, 비단 젊은이들에게만 해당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물질적인 성장에만 관심을 가지고 앞만 보고 달려온 우리의 사회에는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기성세대 사이에서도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고 행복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그죠? 행복하기가 참 어려운 이러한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복을 찾고 또 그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에 대한 말씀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어, 그리스도인에게 행복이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최고되는 행복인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아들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사랑 많으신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큰 바람이자 행복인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나라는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우리 말씀 한 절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칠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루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 있기 때문입니까? 바로 믿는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여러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오늘 마태복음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천국에 대한 비유를 하시는데 천국을 무엇에다 비유하셨느냐 하면 감추인 보화에다가 비유를 하셨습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는 사람이 그것을 찾기 전에 이미 그 밭에 있었지요. 그 밭을 파고 난 다음 누군가 가져다 놓은 것도 아니고 또 그 밭을 산 다음에 그것을 발견하게 된 것도 아닙니다. 이미 보화는 사람이 찾기 전에, 발견하기 전에 그곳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벨기에 극작가 모리스 마를, 마테르 링크가 쓴 유명한 동화극이 있습니다. 파랑새라는 동화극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이 동화, 아, 파랑새라는 동화극에는 두 주인공이 나, 등장하는데요. 치르치르와 미치르라는 남매가 등장합니다. 치르치르가 오빠고 미치르가 여동생이었는데 이들의 집은 아주 가난한 형편이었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이브 날 부잣집에서 새어나오는 크리스마스 트리의 알록달록한 불빛을, 불빛을 보고 또 그 안에서 나오는 캐롤 소리를 들으면서 이들이 참 부러워하고 있을 때 한 할머니가 이 치르치르의 집을 두드리게 됩니다. 얘들아, 이 집에 혹시 노래하는 파랑새가 있니? 아이들이 대답합니다. 할머니, 저희 집에는 파랑새는 없어요. 대신 회색 산비둘기는 한 마리 있어요.
아니, 꼭 파랑새가 있어야 해. 내 딸이 아프거든. 너희들이 나 대신 파랑새를 찾아다 주렴 해서 치르치르와 미치르의 여행이 시작됩니다. 할머니가 준 마법 모자가 있어요. 보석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세계 여러 곳을 여행하게 되는 그런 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랑새를 찾기 위해서 세계의 여러 곳을 돌아다녔는데 이 치르치르 남매는 파랑새를 찾았을까요? 못 찾았을까요? 어, 못 찾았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이 파랑새를 찾지 못하고 결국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파랑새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렇지요. 집에 돌아와서 보니까 회색 산비둘기가 파랑색 비둘기로 바뀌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치르치르 남매는 이 파랑새를 집에서 찾게 된 것입니다. 이 소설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 소설에서 파랑새는 우리의 이상향 또는 행복을 뜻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상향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하고 또 행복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온갖 것을 다 추구하며 노력하지만 사실은 그러한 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만족시키기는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사실은 그러한 것으로는 이 파랑새를 찾을 수 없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파랑새는 우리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나라는 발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거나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있음을 믿고 그것을 발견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보화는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아마 밭에 파묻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평소에는 이 밭을 지나는 사람들이 그 밭의 보물을 보지 못했겠지요. 그런데 이날은 어떤 한 사람이 지나다가 그 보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보물을 찾기 위하여 땅을 파거나 또한 어떠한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찌한 일인지 그날 밭에서 감추어있던 보물이 드러나게 되었고 이 사람은 그 보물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물, 곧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날마다 발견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날마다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가 하나님 나라 한가운데 살아가게 있음, 살아가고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집의 둘째 혜원이가 이제 칠 개월이 접어들었습니다. 많이 컸지요? 이제 뒤집고 어, 기어다니고 합니다. 어, 첫째 명원이 때는 저희 어머니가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거의 키워다 주시다시피 하셔서 어, 제가 별로 힘든 것은 없었습니다. 제 처는 명원이 때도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안동에 와서 둘째 혜원이를 키우려고 해보니까 이제 어머니가 또 멀리 계시고 이제 진짜 우리 두 부부가 혜원이를 양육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어, 이전에 혜원이가 집에 없을 때는 집에 쉼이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사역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면 저녁에, 저녁 시간에 저녁 식사를 하고 말씀도 볼 수 있고 또는 제 여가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역을 하면 교회 오면 빨리 마치고 빨리 집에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혜원이가 태어나고는 <laughs> 예, 적나라하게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집으로 가는 것이 이전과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제 집에는 제가 오기만을 눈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와 누구일까요? 바로 제 처와 혜원입니다. 아, 처는 하루를, 하루 종일 혜원이를 혼자 보고 있으니까 이제 힘이 들어서 저를 기다리고, 이제 혜원이도 하루 종일 엄마만 보고 있으니까 아빠가 얼마나 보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둘이가 저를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 하루는 혜원이가 밤에 잠을 잘 자지 않아서 밤새도록 이제 저희 부부가 번갈아 가면서 혜원이를 봐야 할 때가 있었습니다. 네. 어, 눕혀놓으면 깨고 눕혀놓으면 깨고 안으면, 안으면 자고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번갈아 가면서 했는데, 이제 제가 원래 잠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밥 먹을래 잘래 하면 저는 잠을 자는 편을 택하는데, 어, 이제 밤에 잠을 자지 못하고 또 이제 계속 잠을 자지 못하고 좀 있으면 새벽기도 일어나서 가야 되는데 혜원이가 계속 안 자고 낑낑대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짜증이 나다가 나중에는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사랑스러운 딸을 안고 있는데도 화가 나더라고요. 잠이 넘어와가지고. 아, 막 명원이 때와 비교가 되면서 명원이 때는, <laughs> 명원이는 밤에 잠은 잘 자는데 <laughs> 얘는 왜 이렇게 안 잘까 이러면서 막 이제 화가 난 거죠. 자, 그런데 그때 제 머릿속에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생각이었냐면, 내 평생에 이러한 순간이 다시 돌아올까? 내 평생에 딸을 안아들고 새벽을 지새우는 경험을 이제 몇 번이나 더 할 수 있을까? 이 순간이 지나가고 혜원이도 클 것이다. 이 순간은 한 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하는 생각이 불현듯이 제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그러면서 혜원이 얼굴을 쳐다보는데 그 순간 제 마음에 잔잔한 감동과 함께 기쁨이 흘러넘쳤습니다. 잠은 벌써 다 달아나 버렸고 짜증과 화도 다 사라져 버렸고 그곳에는 사랑하는 딸과 딸을 안아든 아버지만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그날 새벽에 혜원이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삶 속에 감추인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을 순간입니다. 불교에서는 윤회한다고 합니다. 그죠? 삶이 계속 계속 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억하지 못하는 윤회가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함께하는 이 순간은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순간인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 나눌까요? 우리 나누실 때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어, 제가 보니까 좀 건성으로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어, 다시 한번 인사할 텐데 이번에는 이 순간, 이제 인사하면 이 순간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 사람의 눈 속에서, 그 사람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해야 되겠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셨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발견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헌신과 희생과 섬김 속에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좀 띄워주시고요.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아멘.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자신의 모든 소유를 가지고 가서 그 밭을 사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한 사람은 그 나라를 위하여 희생하고 헌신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삼 대가 함께 사는 가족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아들이 아버지에게, 그러니까 아버지가 할아버지에게 오늘은 날이 더우니 낮에 경로당 가셔서 친구분들과 함께 시원한 냉면이나 한 그릇 하세요 하면서 용돈으로 신사임당 누님이 그려진 지폐 한 장을 드리고 출근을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오만 원권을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을 하다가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 학교에 가는 손주에게, 고등학교 손주에게 요즘 공부하느라 힘들지 이걸로 맛난 거 사 먹어 하면서 오만 원 한 장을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할아버지에게 용돈을 받은 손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 할아버지의 그 아들, 그 아들의 또 그 아들이겠지요. 가족을 위하여 밤낮으로 일하시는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저녁에 아버지가 좋아하는 삼겹살을 사오게 됩니다. 그날 저녁 이 가족은 어떠했을까요? 삼겹살 파티를 했겠지요. 그 가운데는 기쁨과 행복이 넘쳤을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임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 서로 섬기는 헌신, 희생, 섬김 속에 있는 것입니다. 남의 만족을 위해, 나의 만족이 아니라 남의 만족을 위하여 섬기는 희생과 섬김은 반드시 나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방금 이야기처럼 할아버지가 아버지에게 주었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었지만 또 아들이 또 가족들에게 베푸는 것처럼 이렇게 섬기는 섬김은 반드시 나에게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의 만족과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면 나만 기쁘고 끝이 되는 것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이웃을 위하여 살아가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행복하게 되겠지요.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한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섬김과 희생과 헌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귀한 공동체, 이 동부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우리가 열심히 섬기면 동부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행복해지고 또 동부교회가 행복해지면 동부교회 성도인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세 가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다? 이미 우리 안에 있다. 하나님의 나라는 추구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발견하는 것이다. 그래서 둘째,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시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한다. 우리 담임 목사님 금요 기도에 날마다 강조하시며 나와서 기도하러 가시는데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이 은혜가 있어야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눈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날마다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 하나님의 나라는 희생과 헌신과 섬김에 있다. 내가 섬기면 주위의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고 주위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면 나도 하나님 나라 한가운데 살게 된다. 그래서 사랑하는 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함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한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오후 시간에 우리에게 귀한 말씀 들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이 참 각박하고 우리의 마음을 만족시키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지 못하여 주님 방황하며 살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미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살아가고 있다고, 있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섬기고 봉사하고 희생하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